김일성이 그 와이프들 보면 얼굴이 다 동그래요.
동그래, 동그래.
네, 김정숙이도 그렇고 김성애도 그렇고 얼굴이 동그란데 그 김정일이 그 아내들을 놓고 보면은 역시 다 동그래요.
동그래.
그러니까 엄마 같은 그런 스타일을, 내 엄마의 그 사랑을 받지 못하니까 엄마 같고 누나 같고 이런 걸 원하는 것 같아요.
아버지가 좋아했던 스타일을 따라가요. 첫째 배우, 둘째 재일교포.
어. 아.
첫 번째 여자가 려심인데 이 여자가 재일교포 출신 피아니스트입니다.
음.
피아니스트인데 북한에서 재일교포들이 북한의 일반 주민들하고 생각하는 각도가 많이 달라요.
어.
여자들은 더 달라요. 어떻게 보면. 그러니까 좀 배워가지고 왔죠. 아무래도 자본주의 쪽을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북한의 남자들이 대부분 좋아하는데 특히 김정일, 김정은은 뭐가 없어서 못 좋아하겠어요. 그러니까 려심이라는 여자를 은하수 관현악단에서 피아노 치는데 보다가 야, 저 여자 내 거다 하고 이제 품을 들이죠.
아우, 물건도 아닌데 내 거라고.
눈독을 들이는데 김정일이가 이런 이야기를 했답니다. 야, 너희 엄마도 재일교포인데 너까지 어떻게 내 며느리까지 재일교포 들 수 없다 해서 일단 탈락.
어.
그리고 두 번째는 중국에 갔던 그 보초모 전작단의 현송월이라고,
현송월. 현송월, 현송월.
어.
이건 또 김정은보다 나이가 몇 살 이상인데 처벌됐다는 이야기까지 났었는데 지금 살아서 이제 중국을 갔다 왔고요. 이렇게
네.
근데 옛날 여자들이잖아요. 결혼한 후에도 좋아하고 있나요?
입장을 좀 바꿔놓고 생각해 봅시다.
예.
여자들이 김정은을 안 좋아하겠어요?
그렇지.
그 김정은은 그 여자들을 안 좋아하겠냐고.
최고.
그래서 지금 려심이하고는 계속 만난다는 이야기가 있고요.
아.
저 현송월이가 중국 갔다가 자기 결심으로 돌아가자 했던 애예요.
맞아. 다 데리고 왔죠.
예.
백이 없으면 어떻게 합니까? 죽지요, 가자마자.
그렇지.
지금도 계속 만난다는 반증이 아닐까.
아.
내조의 여왕은 누군지 좀 궁금해요.
아.
제가 생각할 때는 고영희도 상당히 그 내조를 잘했다고 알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뭐 김일성, 김정일, 김정은 다 합해서도 제 평가는 고영희가 가장 내조를 잘하지 않았을까. 원래 또 고영희는 또 일본 태생이잖아요. 그러니까 원래 이것도 일본 그 여인들이 남편을 공대하는 게 상당히 높은 걸로 알고, 뭐 최근에는 어떤지 모르지만 예를 들면 남편이 샤워하러 들어갔다가 나올 때면은 딱 그 문턱에 타월이랑 그다음에 내의랑 딱 포개 놓고 개어 놓고 그다음에 밤에 이부자리를 펴놓고 베개에 수건을 딱 씌워 놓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고영희도 바로 그런 습성 때문에 김정일의 그 내조를 상당히 잘한 걸로.